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주님께서 지상에 남아있을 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확인을 하시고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에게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을 시간이 이제 조금밖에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들이 나를 찾게 될 것이나 여러분들은 내가 있는 곳으로 지금 당장은 올 수가 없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서로 사랑하라. 라고 가르칩니다. 왜냐? 그것은 그렇게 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떠나가셔도 주의 성령을 그 공동체에 충만히 임하게 하심으로 주님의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주께서 그들과 동행하게 하시는 그러한 은혜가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14장과 연결되어 있어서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는 찰나에 시몬 베드로가 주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주님께서 대답합니다. 내가 가는 곳에 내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제 나서기를 좋아하는 베드로가 이야기를 합니다. 어찌하여 내가 주님을 지금 따를 수 없단 말입니까? 주님을 위해서라면은 내가 내 목숨을 버리기까지, 죽는 데까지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재미나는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겠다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한테 이르노니 닭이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 말씀을 이제 원문 그대로로 풀이하면은 수탉이 울지 않을 것이다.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하기 전까지는. 그러한 직접적인 표현이 그렇습니다. 수탉이 안 운다. 내가 나를 세 번 부인 안 하면. 그 말은 무엇인가 하면은 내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는 말을 이제 강조적으로 했던 표현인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 베드로가 그때 당시에 이해하지 못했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때 당시 이해하지 못했던 주님의 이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마침내 후에는, 나중에는, 이 말은 마침내, 결국에는 그러한 뜻입니다. 결국에는 주님께서 가시는 곳으로 너희들로, 내가 가는 곳으로 너희들로 따라올 것인데, 자, 그러면은 주님께서 가시는 그곳은 무엇인가? 첫 번째로 천상입니다. 하나님 계셨던, 원래 계셨던, 주님께서 원래 계셨던, 창세전부터 나와 함께 계셨던 곳으로 이들도 인도하여 주십시오.
요한복음 17장에 주님께서 기도하시는 그 기도 속에서 창세전에 주님과 함께 내가 아버지와 함께 계셨던 그곳으로 이들 또한 인도하여 주십시오라는 그런 기도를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자, 우리 주님께서는 천상으로 가는 것입니다. 천상에 계셨다가 이 땅에 오셨고 다시 천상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서 다시 이 땅으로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데리고 천상으로 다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 천상으로 가지 못합니다. 이 땅에 두셨습니다. 영혼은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죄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천상에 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천상은 어떤 자들이 가는가? 어떤 곳인가? 구원받은 영혼이 온전히 변화된 몸을 입고서야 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우리의 몸을 영화롭게 변화시키기 전까지는 그 어느 누구도 천상에 갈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우리 몸을 영화롭게 변화시키기 전까지는 천상을 우리를 맞이하기 위한 준비 단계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부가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단장한 것 같이 대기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요한계시록 19장 이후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마치 신부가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단장한 것 같이 그렇게 아름답게. 그러니까 여러분 결혼해 보시면 결혼하기 전에 신부가 단장을 하잖아요. 그 인생 최고의 가장 아름다운 그 포인트입니다. 순간인데 막 그만큼 아름답다는 거죠. 더 이상 더 아름다운 표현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지상에 신부가 신랑을 만나기 위해서 단장한 것 같다는 이 말은 너무너무 아름답고 너무너무 좋은 곳이다 라는 그런 표현이거든요. 그렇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 별로 감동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 신부가 별로 마음에 안 들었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신부가 신랑을 만나기 위해서 단장한, 그 결혼을 위해서 단장한 그 순간처럼 그 천국이 그만큼 아름답다는 거죠. 그 지상에서 이보다 더 아름다운 표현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다 그곳으로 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부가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단장한 것 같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면 예수님께 속한 자들을 주께서 천상으로 데려갈 것입니다. 주님께서 지금은 천상에 거하십니다. 우리를 데리러 오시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요한복음 14장 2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어디로 갑니까, 주님? 막 대답하니까 주님께서 14장에 막 상세하게 대답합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지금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할 것이다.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 거처를 예비하러 가는데 우리가 따라가가지고 그거 지금 뭐 하겠다는 것입니까? 따라갈 수도 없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셔가지고 영화로운 몸을 우리를 변화시키실 때에 우리는 그 천상에 갈 수 있는데 죄악된 몸으로 사멸성을 가지고 있는 이 몸으로 우리는 지금 하늘나라에 오라고 해도 갈 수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때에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에 우리는 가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분명한 것은 우리는 그날을 사모하고 기다리고 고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님께서 천상에 다시 이르시기 전에 이 땅을 살아가셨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즉 우리는 천상에 이르기 전에 이 땅에서 살아야 할 삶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는 것이 참 중요하겠습니다. 천상으로 가기 전까지 우리는 한 가지를 경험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죄인이었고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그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다 담당하셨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고 나의 일생을 주님께 드리기로 작정하고 남은 인생을 주와 동행하며 살아가는 그 삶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러한 삶인 것입니다. 이러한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은 주님께서 가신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완전한 인간으로서 이 땅에 사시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과연 인간이란 어떠한 삶으로 살아가야 하는가, 과연 인간이란 어떠한 존재인가를 우리 주님께서 잘 보여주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있지만은 우리 주님께서 완벽한 인간으로서 과연 인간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 과연 인간은 누구인가, 그것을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 아버지와의 교통함을 가졌고, 두 번째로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자기 자신을 부인했던 그것이 바로 참된 인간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했습니다. 이로 인하여 우리를 위한 희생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따라가야 할 예수님의 본이 있습니다.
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아직은 나를 따를 수 없다라고 한 것에는 하면은 자기 자신을 부인하지 못하는 이 베드로의 현재의 모습을 지적한 것으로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상으로는 물론 갈 수 없지만은 그러나 내가 나를 위해서 죽겠다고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세 번 부인하지 않으면은 닭이 안 울 것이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하십니다. 그것도 수탉이 울지 않을 것이다. 암탉이 울지 않잖아요, 새벽에. 성경 원문에는 수탉이라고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탉이 울지를 않을 것이다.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하기까지. 그렇게 해서 베드로는 주님을 자기 자신을 부인을 해야 되는데 주님을 꺾으려고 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못 간다고 했으면 못 가는가 보다 해야 되는데 주님에게 큰 소리를 칩니다. 내가 왜 못 갑니다? 못 갑니까? 내가 주님 위해서 죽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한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그리하여서 베드로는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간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는 너의 고집과 너의 방식으로 나를 따르려고 한다. 그렇게 해서는 나를 따를 수 없다. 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의 옛 습관들, 우리 각자의 옛 혈기들, 자기 자신의 신념과 주관들, 그런 것들은 주님을 따르는데 방해가 됩니다, 여러분. 대표적으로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베드로에게 그 전에 질문을 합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 어떤 사람은 엘리야, 어떤 사람은 그 선지자라고 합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물으니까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이것을 알게 한 이는 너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사람들에게 팔리우고 넘겨주고 십자가를 지게 될 것이다. 그리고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베드로가 주님을 옆으로 불러요. 다음부터 그런 말 하지 마이소. 어디? 주님한테 호통을 쳤어요. 여러분, 이 본문에 보면은 주님을 옆으로 불러내가지고 주님한테 호통을 쳤어요. 그런 말 절대 하지 마세요.
우리는 그런 주님을 따라가는 거 아니라고 이제 막 그렇게 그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에 베드로는 예수님께 꾸중을 들었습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막 꾸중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자기 혈기로, 자기 열심으로, 자기 생각으로 주님을 꺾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해야 되는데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주님을 갖다가 부인시키려고 했던 이 베드로의 이 교만한 모습을, 의기양양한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주님께서 그에게 심하게 꾸짖으셨습니다. 그 뒤로 베드로는 참으로 주님께서 무슨 말을 하면은 혹시 내가 아닌가? 이 중에 누가 한 명 나를 팔리라. 자기가 아닌가? 또 자기가 주님께서 또 이 말씀하셨잖아요. 진실로 진실로 네게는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이때쯤 됐으면은 사람들이 다 알 겁니다. 아, 저 베드로 보고 한 소린가 보다. 예전에 했던 들었던 말도 있고. 그래서 베드로는 섬찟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베드로는 주님을 자기 자신을 부인하지 않고 주님을 부인하려고 했습니다. 주님을 꺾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보면은 변화산에서 베드로가 주님께서 나타나십니다. 주님께서 모세하고 엘리야하고 대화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거룩한 구름이, 하늘 구름이 그들을 덮고 그것을 보고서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주여, 내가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하나는 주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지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 내려가자, 내려가자. 안 지었습니다. 초막 셋을 왜 짓습니까? 그러니까 자기의 이 성급한, 자신의 성급한 열심, 그리고 앞뒤를 가리지 않는 생각에 앞서서 말이, 생각보다 말이 앞서는, 행동이 앞서는 그랬습니다. 무엇인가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자기 나름대로 하려고 하는데 예수님께 꾸중은 제일 많이 들었습니다. 뭐 하겠습니다 하면은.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그렇습니다. 지금은 따라올 수 없고 나중에 따라올 수 있다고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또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수긍하지 않고 어찌하여 내가 주를 지금 따르지 못합니까? 내가 주를 위해서 죽기라도 하겠습니다. 호언장담하며 억지를 부렸던 거였습니다. 자신을 부인하지 않고 주님을 꺾어서라도 자신의 뜻을 성취함으로써 주님을 한번 따라가보자. 어찌 보면 주님을 어찌 보면은 이용한다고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이용하는 것이지 그것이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까? 주님을 이용하여서 자신의 목적을 성취하려고 하는 그러한 잘못된 동기가 서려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그가 주님을 다른 제자들보다 더 부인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뭐 일단 제껴놓고요. 제껴놓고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누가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부인을 했습니까? 제일 호언장담 주를 위해서 내가 열심을 하고 뭔가를 해보겠다고 큰 소리 쳤던 자기 자신의 생각으로, 자신의 혈기로, 자기만의 방식으로 주님을 섬기려고 했지만은 주님을 부인하는데 앞장섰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일전에 이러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먼저 자기 자신부터 부인해라. 자기 자신부터. 그리고 내가 너에게 지어준 자기 십자가를 지라. 그리고 나를 쫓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기 의지가 살아서는 주님을 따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 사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 관계에도 자기 부인을 부인하려 하지 말고 먼저 나부터 먼저 부인해야 되겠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옆에 부인을 바라보고 한번 따라하시겠습니다. 자기 부인을 부인하려 하지 말고 나부터 먼저 부인합시다. 좋아하시는 부인들도 계시고 썰렁한 이야기를 또 하나 또 하시는 분도 계신데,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을 부인시키려기보다 먼저 자기가 자기 자신을 부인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주님을 따를 수가 있습니다. 나는 언제쯤 주님을 제대로 따를 수 있을까? 주님 보실 때 나를 뭐라고 하실까? 너는 아직까지 나를 내가 갔던 그 길을 따라올 수 없어 라고 하실까? 아니면은 지금쯤이면 괜찮다. 그때쯤이면 괜찮지 않겠나? 너는 이 세상 사는 동안은 안 되겠어. 막 이렇게 하실까? 나로 하여금 주님을 제대로 따르게 하지 못하는 요인이 무엇인가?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사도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기 자신의 이러한 옛 모습들을 날마다 날마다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옛 모습들을 죽이려고 무단히 노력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 믿음 좋았던 사도 바울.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나는 죽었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러한 고백을 매일매일 하는 것입니다. 나는 날마다 죽는다. 나는 오늘도 죽어야 되고 내일도 죽어. 오늘 죽었으면 이제 끝난 거 아닌가? 나는 벌써 이제 죽은 사람이다. 뭐 그렇습니까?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내일도 죽어야 되고 모레도 죽어야죠. 과거에 왕년에 신앙생활 잘했다고 지금 잘합니까? 그런 거 아니잖아요. 신앙생활은 왕년이 없습니다. 어제 잘하면 오늘도 잘해야 되고 내일도 잘해야 되고 모레도 잘해야 됩니다. 매일매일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매일매일 우리는 날마다 나 자신을 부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는 주께서 가신 그 길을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무에게나 이러한 길을 요구하시지는 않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왜 주님께서 이러한 것을 요구를 하십니까? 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주께서 경험하셨던 그 고난 뒤에 그 영광을 선물로 주시려고 그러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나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그러한 자에게 다가올 그 영광과 존귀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러한 것을 경험하게 하기 위하여서 제자들에게 무리한 것을 요구를 하셨습니다. 너희들 지금 나를 따라올 수 없다. 그러나 언젠가는 나를 따라올 것이다. 여러분, 사도 요한 빼고 다 순교당했습니다. 다 고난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다 십자가의 길을 갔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사랑하신다면 그들을 이 땅에서도 잘 되게 해야지. 왜 먼저 데려가시고 왜 순교당하게 하십니까? 순교는 아무에게나 요구하시는 건 아닙니다. 고난의 십자가는 아무에게나 요구하시는 건 아닙니다. 그것을 견디는 자에게는 장차 현재 고난과 좋게 전혀 비교할 수 없는 그 영광을 나눠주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래서 고난도 우리에게는 영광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하시고 나가야겠습니다. 그렇다고 다 고난받고 순교당하라는 그 이야기가 아니고요. 주님께서 특별하게 그걸 요구를 하시는 그러한 순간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나 자신을 부인하고 나의 생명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주를 위해서 따르는 그러한 자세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지나간 흔적은 아름답게 변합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그대로 있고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 조국 교회, 한국 교회, 그리고 조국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랐던 많은 한 알의 밀알처럼 땅에 썩어져 죽었던 많은 믿음의 선배들과 또 한 알의 밀알처럼 그저 썩어져서 꽃을 피우지 못한 것처럼 보였던 많은 선교사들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 지금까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재림 때에 주님이 가신 곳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재림을 기다리는 이 땅에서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기 위한 자기 부인의 삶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또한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신앙이 성숙할수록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십니다. 큰 것을 요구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더욱더 영광스러운 그 즐거움이 기다리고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따라 하시겠습니다. 주님을 따르려거든 나를 부인합시다. 그리고 나만의 그 십자가를 집시다. 주님을 따릅시다. 자, 그리하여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진 이러한 과제입니다. 물론 천국은 우리 다 같이 예수 안에 속한 사람들 다 하나님 나라에 갑니다. 예수 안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을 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을 살아야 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나를 부인해야 됩니다. 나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남한테 지우려고 하지 마세요. 자기 십자가를 자기가 짊어지고 가야지. 남한테 짊어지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뒤에 영광과 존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충실하게 주님을 따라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